돼요. 그 다음에 206페이지 가겠습니다. 그리고는 이렇게 생각하면 어떻게 해요? 일견 기부. 자, 피부가 어떻게 됐어요? 그런 피부를 보니까 기부. 그 피부를 한번 보니, 일견은 한 번 본다, 이제. 한 번 보니, 그 다음에는 10분 지정, 중, 뭐 이렇게 하는 게 많다. 그 다음에 구분, 그 다음 구분 소마. 자, 이렇게. 그 피부를, 그 살결을 한번 보니, 10분의 이때 정은요, 마음 이런 것보다도 우리가 어떤 욕망, 정욕, 또 성욕, 적절히 알아서 이런 하십시오. 정욕은 어떻게 이성에 대해서 가지는 어떤 성적 욕망을 정욕이라 하죠. 그래서 10분이라고 완벽하게 꽉 차게 갖고 있는 10분이라고 하잖아요. 내가 10분 이해한다 하면 100% 이해한다 이 말이에요. 100%였어요. 그래서 10분의 욕망 중에서 뭐뭐에서 중에서 9분, 100% 중에서 99분이 소는 사라지다, 마는 따라 없어지다. 사라지고 따라 없어지다, 따라 없어졌다. 9분이 없어졌다 이죠. 욕망이 그만큼 90%나 싹 다 달아나고 할 마음이 우리 할 마음이 싹 사라졌다 이렇게 얘기를 해도 되겠죠, 그죠? 자, 그 다음 문장 보겠습니다. 연, 기, 시지사, 난어 중지였어요. 연. 요때 연은 그러나, 그러나 하는 부사의 그러나, 그러나 기 이미 시지사 시작한 일이기 때문에, 그죠? 고 뭐뭐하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난 어렵다. 그 다음에 중지, 중지 중간에 그만두는 거죠. 그만둬도 때 중간 중지에서 어렵다. 실제로 이거 어를 안 써도 돼요. 중지하기가 어렵다. 이게 난이 특수형용사고 특수형용사 때는 바로 일반적으로 보어를 많이 쓰고요. 그 보어가 많이 오고요. 그 보어는 주어처럼 풀이한다. 특수형용사는 왜 특수형용사냐면 문법에서 뒤에 보어를 취하는 형용사가 몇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그 특수라고 하는 거예요. 중지하기가 어려웠다. 중지함에서 어려웠다. 좀 직역을 하면 좀 이상해요. 그죠?
그래서 의역을 해서 중지하기가 어려웠다. 중도에 그만두기가 어려웠다. 그럼 이에 시작해서 이제 한번 해야 이제 작방사를 집 자기 부인하고 해야 되는 거죠. 이 향군이요. 그 다음 문장 읽어보시죠. 자, 그 다음 문장을 이제 보시면은 교, 그 다음에 이마명, 그 다음에 희척, 그 다음에 인과, 과의 과이, 작방사 그랬어요. 교, 가르치다. 이마명, 말소리, 말 희잉하는 소리. 앞에서 그런 말에 소라 그랬죠. 소. 앞에서는 소를 간체로 쓰면 이렇게 했어요. 소라 썼죠. 소소 그랬어요. 말소리로서 희 장난치며 척 발로 차다. 치며 또 인하여 발로 쳐 장난치는 거는 말소리, 말울음 소리로서 말울음 소리를 내고 말울음 소리를 내고 말울음 소리와 and 차 말울음 소리와 장난치며 발로 차는 것, 발로 차는 것으로서 또 인하여 차면서 또 인하여, 이건 인하다죠. 인하다. 근데 인하다 이 뜻이 또 이거 좀 이것도 저도 문법적으로 좀 설명을 좀 드리기가 좀 저도 지식이 부족합니다. 인하여 뭐 여러 번역을 그래 놨어요. 인하다 뜻 당연하고 인하여. 그 다음에 과. 이 과는요 원래 자랑할 과 있잖아요. 이 과에게 간체로도 이렇게 써요. 근데 자랑하다 뜻도 있지만 아첨하다는 뜻도 있어요. 아첨하다. 우리 아첨하다는 요 문장상으로 보면 뭐야? 아양을 떨다 이런 뜻고 애교를 부리다 말이죠. 애교를 떨다 이런 말이죠. 애교, 애교. 교는요? 예. 이건 아리따다 또는 요염하다 교자인데, 그럼 이렇게 애교를 부리다. 아첨하다면 애교를 요거를 가르쳐서 뭐뭐 해서 요렇게를 가르쳐서 이해하셨죠? 말울음 소리와 그 다음에 희롱하며 장난치며 발로 차면서 말울음 소리와 그 다음에 희롱하며 발로 참으로써 하는 것으로서 또 인하여 그 다음에 애교 부리는 것을 가르쳐서 그 다음에는 작방사.
방사를 하는데, 그죠? 자, 방사를 하는데, 그 다음에 어떻게 나오는데, 기처, 탕정소동, 그 다음에 불각, 맹척 이랬어요. 기처. 기처는 우리 향군이 첫째 지금 여자예요. 그 아내가, 그 다음에 탕정. 이거는 방탕한 마음. 방탕한 마음. 방탕한 거는 뭐 갈피를 못 잡는 거죠. 마음이 확 들떠가지고 갈피를 못 방탕하다. 물론 뭐, 주색에 빠지는 것도 방탕하다고 그래요. 이게 탕정. 방탕한 마음. 그 아내가 방탕한 마음이 어떻게 나타나면 소동 이랬어요. 여기 당하다예요. 당하다. 피동입니다. 당하다. 요거는 동하다. 움직이다, 동하다. 동하다는 거는 어떤 뜻인지 알죠? 어떤 기운이 일어나는 거, 마음이 일어난 거. 그러면 동함을 당하다. 이거는 어떻게 돼? 동해지다 이랬죠. 동하여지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피동이 돼가지고. 그래서 그의 아내가 방탕한 마음이 동해져서, 그 다음 이하고, 그 다음 불각. 불각 이러면요, 보통 이렇게 하면 자기도 모르게, 자신도 모르게, 이런 부사로 많이 씁니다. 자기도 모르게. 그 다음에 맹척, 발로 차다죠. 요때 맹 사납게 찼다. 사납게보다 세게, 세게, 발로 세게 발로 찼다. 그러니까 아니 뭐 제대로 하면 향군이 이제 뭘 해보려는데 보니까 이왕 이래 된 거 한번 하자 해가지고는 이제 방사를 하는데, 아, 그 부인도 어떻게 해요? 탕정이 일어나가지고 이를 세차게 발로 탁 차버린 거예요. 자기도 모르게 탁 차버린. 그러니까 이제 기인은 맨 그 향군이죠. 기인이 그다음 성노 이랬어요. 성할 성자에다가 노 화를 내다. 이때 성은 매우 몹시 크게. 그래서 성노하면 크게 화를 내다. 성노. 크게 화를 내고 이 화를 내고는 그 다음에 이 권이에요. 주먹권자. 우리 손, 발, 뭐 얼굴, 뭐 눈, 귀 이렇게 뭐 손으로 발로 주먹으로 할 적에는 이를 안 쓰고 그냥 그 명사 주먹권자인데 주먹 요 하나만 써가지고 부사로 주먹으로까지 이렇게 부사로 씁니다. 주먹으로 어떻게 했어요? 주먹으로 구. 이건 치다, 때리다. 우리나라 말 참 좋은 게 많아요. 쥐어박다 있죠. 쥐어박다. 쥐박다 이런 말씀. 쥐어박다. 쥐어박다도 돼요. 쥐어박다는 뜻이면 주먹으로 함부로 그 다음에 힘차게 뻗어가지고 때리는 걸 이건 쥐어박다. 때리다 뜻이죠. 쥐어박다는 건 이렇게 표현하면 좋은 것 같아요. 주먹으로 쥐어박으며 왈 말하기를 이제 제목이 나옵니다. 오, 내가 고 정말로, 이때는 고는 정말로 진실로 내가 정말로 염 싫어하다 염 간체는 이렇게 하면 쓰면 돼. 염 지 그것을 그거 뭡니까? 방사죠. 방사를 싫어하는데 역적으로 가야 돼. 뒤에 보면 하는데 랑 나오잖아요. 함부로. 그 다음에 어떻게 합니까? 작 했다. 뭐를 사 이것을 했다. 작사. 그죠? 작차사 이 일을 했다. 함부로 했다. 이렇게 해서 얘기가 끝이 납니다. 자, 39번 랑작차사는 여기까지입니다.